생각보다 좀 빨리 들은 것 같긴 합니다. 예, 아재스럽다, 아재미 뭐 이러면서 빨리 들은 거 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굳이 거부할 생각은 없고요. 예, 아마 군대에서 전역한 어떤 예비역 특히 1년차들은 다 저와 같은 어떤 마인드와 그 상태를 가지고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, 정말 그냥 제가 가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군에 있을 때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서 활동해주는 어떤 모든 걸그룹들의 존재가 상당히 큰 힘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왜 힘이 될까라는 거를 곰곰이 분석해봤습니다. 저만이 아니고 모두가 열광하길래 과연 왜 이런 현상이 날까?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연예인이었고 늘 봐왔던 후배들인데 나는 왜 여기서 힘을 얻을까라는 고민을 했는데, 군대에 좀 있다 보니까 아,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날 위해 웃어주는 사람들은 이들밖에 없구나. 제가 잘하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침상에 앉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웃어주는 사람은 <laughs> 그룹밖에 없었다. 그래서 이 많은 생활관에 있는 어떤 전우들, 훈련받을 때, 공수교육할 때 진짜 힘든 와중에서도 아침 시간 쪼개가면서 트와이스를 비롯해서 여러 걸그룹을 보고 나갔던 게 아마 그 이유지 않을까. 어차피 나가면은 정말 선글라스 끼고 호각든 교관들이 날 맞이할 텐데 하루에 한순간만큼이라도 날 위해 웃어주는 그런 존재를 보고 싶다는 생각에 아마 좋아했던 것 같은데, 예, 그런 의미에서 약간 아재스럽다라는 거는 언제 얼마든지 거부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예. 세상을 알고 싶기 위해서 저희를 선택해 준 게 너무 감사하고, 저희가 어떤 세상을 알려드릴 수 있을지는 참 이게 그렇지만, 예, 같이 한번 너무 재밌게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됩니다. 저도 아까 감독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늘 꽉 차 있는 상태에서 출발을 하는 게 굉장히 익숙해 있고 그 부분이 맞다고 생각했는데, 요새는 정말 개개인의 하나의 그 어떤 캐릭터나 어떤 존재가 굉장히 부각되고 보이는 시대이기 때문에 저희같이 조금 뭔가 그 아쉬움이 있지만 그 아쉬움을 또 사부를 만나면서 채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보완이 될 거라고 생각해서 앞으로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